안녕하세요. 결혼에 대한 원리를 교훈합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일 절. 이제 여러분이 써보낸 질문에 대해 말하겠습니다. 남자가 여자를 성적으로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은 좋습니다. 일 세기 헬라어에는 인용 부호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장이 인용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는 것은 독자들의 몫이었습니다. 남자가 여자를 성적으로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은 고린도 교인들의 편지의 내용입니다. 지금까지는 고린도 교회의 극단적 방임주의를 볼 수 있었지만 여기서는 극단적 금욕주의를 볼 수 있습니다. 몸은 영적인 사람들이 관심을 둘 가치가 없는 것으로 무시했습니다. 그들은 합법적 결혼에서 아내와의 성관계마저 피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사 절. 아내는 자기 몸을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오직 남편에게 맡겨야 합니다. 이와 같이 남편도 자기 몸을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오직 아내에게 맡겨야 합니다. 결혼 생활에 들어가면서 각자가 따로 갖고 있던 자기 몸에 대한 소유권이 끝났습니다. 당시 로마인들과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중에 남편의 몸이 아내에게 속한 것이라 여겼던 이가 없었다는 점에서 바울의 이런 상호간 통제 주장은 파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아내의 성생활은 남편에 의해 통제되며 남편의 성생활도 아내에 의해 제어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 부부간에 서로 멀리하지 마십시오. 단 기도에 전념하기 위해 얼마 동안 떨어져 있기로 합의한 경우는 예외입니다. 그러나 그 후에는 다시 합하십시오. 이는 여러분이 절제하지 못하는 틈을 타서 사탄이 여러분을 유혹할까 염려되기 때문입니다. 멀리하다라는 단어는 속여서 빼앗다, 강탈하다 라는 뜻입니다. 부부 사이의 권리나 의무를 서로 빼앗지 말라고 말합니다. 예외적인 경우로 기도라는 단어는 일상적 기도가 아닌 보다 집중적인 노력을 요하는 기도를 드리는 경우를 말합니다. 심각한 문제에 직면했을 때나 금식하며 기도할 때 등을 의미합니다. 합의란 기도보다 부부간의 이해를 위한 의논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일시적으로 부부관계를 중단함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교제에 집중할 수 있기 위해서입니다. 그 기간이 지나면 반드시 합할 것은 인간의 성적 본능으로 인해 일어날 수 있는 무절제와 음행을 부채질하는 사탄의 유혹 때문입니다. 절제 못함이란 단어는 힘을 발휘할 수 없는 상태, 즉 스스로의 의지로 극복하기 어려운 상태를 나타냅니다. 사탄은 경건이라는 미명하에 오히려 음행에 이르도록 유혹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육 절. 지금 내가 하는 이 말은 권면이지 명령은 아닙니다. 권면이란 단어는 더불어 허락할 수 있는 것, 양보할 수 있는 것 정도의 의미를 지닙니다. 만약 그대로 행하지 않더라도 허용할 수 있는 가르침이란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인간의 판단이 개입된 것이고 시대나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는 규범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명령이란 단어는 권위를 지닌 자가 강제성이 있는 지시를 내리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나 절대 진리에 근거해 내려지는 것입니다. 절대 불변의 가치를 지닙니다. 바울이 권면이라 한 것은 이것이 진리에 대한 것이라기보다는 당시 고린도 교회의 형편을 감안한 충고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칠 절. 내가 바라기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사람마다 하나님께 받은 은사가 달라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과 같았으면 좋겠다고 한 말은 일차적으로 독신 상태를 의미합니다. 바울이 결혼한 적이 있었는지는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가 바리새파 지도자였고 랍비였고 산헤드린 의원이었던 것을 감안한다면 당시 그 직책들은 반드시 결혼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이었기에 결혼했었던 것으로 추측합니다. 십 절. 결혼한 사람들에게 명령합니다. 이것은 내 명령이 아니라 주의 명령입니다. 아내는 남편과 갈라서지 마십시오. 당시 이혼에 대한 교훈의 경우 유대교의 이대 학파였던 힐렐 학파와 샴마이 학파의 입장이 서로 달랐습니다. 그러나 양쪽 모두 주의 가르침과 불일치했습니다. 즉 그들은 남편이 요구할 경우에는 언제든지 이혼이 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불일치 때문에 바울이 여기서 예수님의 권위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아내가 주도가 된 이혼을 먼저 언급한 것은 당시 고린도 교회의 종말론적 위기감을 느끼는 여성들이 배우자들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유혹을 남성보다 더 많이 느꼈기 때문입니다. 주의 명령이라고 분명히 밝히는 것은 이혼 문제에 대해서는 그리스도께서 명백하게 말씀하신 바가 있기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이 이혼의 문제에 대해 바울에게 문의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원문에는 괄호 부호가 없습니다. 십일 절. 만일 갈라섰거든 재혼하지 말고 혼자 지내든지 그렇지 않으려면 남편과 화해하십시오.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마십시오. 마지막에 남편에게 버리지 말라라고 쓴 단어는 쫓아내다, 보내버리다 이런 뜻입니다. 아내가 주도가 되어 이혼하는 것을 묘사할 때 사용된 단어와 현격히 다른 표현입니다. 이것은 아내가 이혼을 원할 때와 다르게 남편이 이혼을 원할 때는 주로 남편의 요구에 의해 강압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 내가 나머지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이것은 내 말이지 주의 말씀은 아닙니다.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않는 아내가 있는데 그녀가 계속 그와 함께 살고 싶어 한다면 그녀를 버리지 마십시오.
예수께서는 주로 민족적 배타심이 강했던 유대인 사회에서만 선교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과 다른 사람 사이의 결혼에 대해 다룰 필요가 없었습니다. 지금 말하는 이 경우는 과거 개종하기 전에 결혼한 경우 회심한 한쪽 배우자가 회심하지 않은 상대 배우자에 대해 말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남편뿐 아니라 아내까지도 비그리스도인 배우자를 버리지 못하도록 한 바울의 권면은 남성에게만 이혼권을 준 유대의 일방적인 남성 우위 사상을 배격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 믿지 않는 남편이 그 아내를 통해 거룩해지고 믿지 않는 아내가 그 남편을 통해 거룩해집니다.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의 자녀들도 깨끗하지 못할 것이나 이제 그들은 거룩합니다. 당시 일부 고린도 교인들은 그리스도인이 비그리스도인 배우자에 의해 더럽혀질 것은 뻔한 사실이고 자녀들까지도 부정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히려 비그리스도인 배우자가 거룩하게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지속적으로 신앙에 영향력을 끼친다면 배우자 역시 구원받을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한 것입니다. 거룩해진다 하는 것이 수동태로 쓰인 것은 그런 변화가 외부의 영향으로 인해 생겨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혼해서 가족이 헤어진다면 그 자녀들마저 주님을 알 수 있는 기회를 잃고 맙니다. 이제 자녀들이 거룩하다는 것은 현재형으로 계속해서 거룩해져 가고 있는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알아 구원으로 인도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십육 절 아내여, 당신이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남편이여, 당신이 아내를 구원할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자유로운 결정을 내릴 수 있다 해도 결혼 생활이란 개종을 희망하는 가운데서 가능한 한 지속되어야 합니다. 신앙을 가지지 않은 자와의 결혼 생활을 거부하는 것은 적어도 구원할 수 있는 선교적 상황을 철회하는 것입니다. 이혼하지 말고 같이 살아야 할 희망적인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자에게 화평을 실현하기를 원하시면서 신자를 통해 불신자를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신자와 불신자 사이에 본질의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신자는 자기에게 오는 신앙적 고난을 각오하면서 소망을 가지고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종속되는 것이 마땅하다고 여겨졌던 당시 사회에서는 당연히 남편에 대한 아내의 의무만이 묘사되었어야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아내에 대한 남편의 의무도 언급한다는 점에서 부부관계의 새로운 차원을 보여줍니다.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질서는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신 것처럼 선하고 옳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고 시대를 뛰어넘는 절대 진리입니다.
종말의 시대에 인간의 생각이 가장 옳은 줄 여기고 진리를 말하는 것은 시대에 뒤떨어졌다 주장하는 것이 오히려 무지한 것입니다. 성을 힘겨루기의 수단으로 보는 성의 정치학적 입장은 진리에 합당치 않습니다. 결혼도 하지 않고 독신도 아닌 상태로 함께 사는 것도 합당치 않습니다. 오늘 본문처럼 우리 삶도 다양한 형태, 다양한 상황과 갈등이 있습니다. 이때 말씀에 근거한 멘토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에 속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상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게 하는 힘이 됩니다.